실질적으로 거기에 관련해서 뭐 개인의 도덕성의 문제라든지 변호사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의 윤리적인 문제라든지 이 사안들이 사회적 쟁점이 되어 왔거든요.
음. 음. 네.
본인의 문제뿐 아니라 이제 앞, 음, 자신이 운영하는 채널을 통해서 아니면 말고식의 폭로를 한, 하다, 한다거나 아니면은 흡사 인질극처럼 보이는 언제까지 이것을 하지 않으면 이것을 사실로 알겠다.
음. 음.
혹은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연예인 관련된 고발이나 이런 것, 뭐 알 권리라는 것을 근거로 해서 이제 연예인 관련된 고발이나 이런 것을 하면서 이거에 대응하지 않는 것은 뭔가 뭐 마음에 거리낌이 있거나 사실이기 때문에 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추측성 등의 발언이나 이제 보도 같은 것들을 막 취합을 하고 또 폭로하고 이런 과정들이 이제 있어 왔습니다.
어. 예. 음. 어.
그래서 지난 사실은 이제 선거 과정에서 민주당의 선대본부장 사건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그런 방식으로 개인의 사생활을 어디까지 폭로할 것인가 이런 문제들이 좀 대두가 됐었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정치라는 것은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뭐 하나의 성공의 코스처럼 어떤, 어떤 대학교를 나오고 그다음에 사회적으로 성공한
네.